이년이의 반가우 출근길. 네 이제 저는 학교를 끝나고 연습실을 가는데요. 어 요즘 말, 날씨가 되게 더워졌어요. 얼마 전만해도 진짜 교복 완전 깃파리어갖고 완전 더웠는데 벌써 이렇게 하복으로 바뀌었어요. 저희 학교 교복 되게 예쁘죠? 그쵸죠 짠. 이제 연습실 에 거의 도착했어요. 어 이제 문을 열 거예요. 어시원해다 시원, 시원, 시원하고 <laughs> 저는 이제 체력 단련을 위해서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. 제희위사 두층입니다. 파이팅! <laughs> 다 왔어요 이왔어이 박수 이수 박수 박 자, 이희회이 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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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! 크래커 크래커 인터테인먼트 저희 연습 사물함이에요 짠제 사물함 주엉용 오늘 열었습니다 짠 여기는 춤 연습실이에요 와 대박 여기는 저희 크래커의 보컬 연습실입니다 짠 컴퓨터도 있고요, 그리고 피아노도 있어요. 어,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스키? 스키 타는 거 되게 좋아하고요. 그리고, 음, 웬만한 운동 다 좋아해요. 축구도 좋아해요. 아, 저희 집 마당에는 귤나무가 있어요. 근데, 그 약간, 귤나무가 아니라 귤밭이 있긴 해요. 어, 김성, 치킨, 피자, 족발, 국수, 어, 막국수, 쌀국수, 어, 탕수육, 짜장면. 저는, 어, 쉐 하나. 초코케이크입니다. <laughs> 맛있게 먹겠습니다. 일단은 이 슈크림 빵부터 먹어볼 건데요. 음! 진짜 맛있어요. <laughs> 와, 진짜 이건. 와. 어. 진짜 맛있겠죠? 여러분, 한입 하실래요 여러분, 맛있게 먹으면 영칼로리하세 났다 돼지의 눈을 이렇게 쳐다보면 있잖아요 어, 먹고 싶은 게 뭔지 요수있어요 저랑 되게 비슷한 요같아요 초코 케이크 먹고 싶어 하더라고요 음잘안 먹어요 왜냐면은 어, 소고기를 더 좋아해요 그래서 소고기를 진짜 많이 먹어요 이렇게 맛있는 건자 먹으니까 여러분이 많이 생각나네요 밥은 드시고 다니세요? 아, 많이 안 먹는데, 게... 오늘만 많이 먹는 거예요. 아 <laughs> 나중에 먹을 거예요. <laughs> 아, 눈이랑 입술. 맞죠? 맛있게 냠냠. <목소리> 여러분 더우시죠? 제가 제주사투리 써볼게요. 더위 먹지 마랑 힘내 불라이. 지금까지 반가우 중학년이었습니다 우! 여러분 저 연습 열심히 하고 있을 테니까요, 꼭 지켜봐주세요.